오늘은 믿음으로 산 선진들 다섯 번째 말씀을 상고합니다. 믿음으로 산 선진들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또 다음 시간에 상고할 여섯 번째까지가 있는데 여기에는 사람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는 워낙 다수의 사람들이 또 어떤 믿음으로 공통적인 행위를 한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일이 개인 이름은 열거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들이 믿음으로 어떤 체험을 했는지, 또 어떤 고난을 믿음으로 극복했는지, 또 하나님의 그 축복을 어떻게 결국 받았는지, 이제 이런 것을 간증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이런 것이 이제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구체적인 교훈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하는 그런 눈에 보이는 그런 믿음의 행적, 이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데, 절은 두 절밖에 안 되지만 교훈은 네 가지 교훈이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구절은 그냥 쭉쭉 나갈 수가 없습니다. 간단한 단어로 표현했어도 중요한 교훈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믿음으로 산 선진들이 네 가지 교훈을 남겨줬다는 거예요. 첫째, 34절 상반절에 보면 불의 세력을 멸했다 그랬어요. 이 간단한 단어지만 여기에는 아주 큰 믿음의 사람들이 행한 그 행적이 뚜렷하게 있어요. 불의 세력, 이것은 다니엘 3장에 나오는 다니엘 세 친구의 풀무불을 이겨낸 사건을 말씀하는 겁니다. 다니엘도 훌륭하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도 아주 훌륭해요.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이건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하는 이 세 친구가 다니엘 3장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어 놓고 자기 제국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그 앞에 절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꼿꼿하게 서서 절하지 않은 사람들이 눈에 띈 거예요. 그들이 바로 이 다니엘의 세 친구예요. 그럼 다니엘은 그러면 무릎을 꿇었느냐? 그게 아니죠. 다니엘은 아마 그 자리에 없었던 것 같아요.
같이 있었다면 네 사람이 꼿꼿하게 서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가 왜 금신상에 절하지 않고 꼿꼿하게 서 있었고 그로 인해서 고발을 당했느냐? 이 <clears throat> 다니엘 3장 16절에 보면 그 취조를 당할 때 이렇게 대답해요. 이런 문제 가지고 왕에게 대답할 필요도 없습니다. 너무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에게만 엎드리지 사람이라든지 신상이라든지 그 이외의 것들에게는 절대 굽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만 우리 사람은 경외를 해야 되는 거지, 하나님 이외의 존재에 대해서는 아무도 경배할 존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신도 없다는 거예요. 뭐 사람들은 심지어 뭐 바위 덩어리에다가도 절하고 뭐 별별 경배를 다 하잖아요. 다 우상이라는 거예요. 우상이라는 건 실제가 아니라 가짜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도 절대화시키면은 사람이 우상되잖아요. 다 가짜예요. 그래서 이 세 사람은 나는 가짜한테는 절대 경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대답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생각은 왕이 우리를 처벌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살릴 겁니다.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이러한 거짓에는 경배하지 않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유명한 구절이잖아요. 다니엘 3장 16절이. 이렇게 <clears throat> 대답을 하니까 막 왕이 진노해가지고 풀무불을 7배나 더 뜨겁게 달궈라. 그리고는 이들을 집어넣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들을 집어넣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막 불에 타서 죽을 정도였으니까 뭐 불을 집어넣었다 그러면 이거는 뼈도 추릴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장례식 가보면 실제로 보여주잖아요. 처음에 다 관 넣고 불 붙이는 것까지 다 우리가 알아요. 나중에 다 끝나고 나면은 그냥 재만 남고 뼈만 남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도 7배나 더 강한 풀무불이라는 거는 완전히 녹아버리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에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그들은 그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줄 알고 있었는데 보니까 네 사람이 거기에 거닐고 있더라는 거예요. 분명히 세 사람 집어넣었는데 네 사람이 거닐고 있더래요. 그리고 여기 3장 25절에 뭐라고 설명했냐면 넷째 사람은 신의 아들과 같도다 그랬어요. 이 느부갓네살의 눈으로 볼 때 그는 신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예요? 바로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신약에만 나타나신 분이 아니에요. 구약에도 하나님의 아들로 또 때로는 하나님의 사자로 이렇게 나타나셔서 구원 사역에 있어서 간간히 예표로 보여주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들은 다 몽땅 살아났어요. 그런데 나와 보니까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았더라. 옷에 냄새도 불냄새도 안 나더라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기적이죠. 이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우리가 어설픈 믿음 가지고 이렇게 함부로 시험하면 안 돼요. 이들은 완전히 죽음을 각오하고 믿은 거예요. 죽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두 번째, 34절 중반절에 보면 칼날을 피하기도 했다 그랬어요. 칼날 피한 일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전쟁에서 살아났다는 얘기인데 그런 얘기는 성경에 무수히 있지만 우리가 대표적인 사건을 보면 열왕기하 6장과 7장에 보면 아주 기가 막힌 사건이 나와요. 이 엘리사 시대에 이 사마리아가 아람 나라의 군대 포위가 됩니다. 그래서 옴싹달싹 못하게 이제 완전히 멸절될 위기가 있는데 엘리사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왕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보십시오. 그러니까 아람 군대 밖으로 천군 천사의 군대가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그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오히려 아람 군대가 완전히 포위를 당해가지고 오히려 그들이 죽음의 위기에 빠지게 된 거예요. 그때 엘리사가 그들 죽이지 말고 다 먹이고 쉬게 해서 돌려보냅시다. 선하게 그들을 대우해가지고 다 돌려보냈어요. 그런데 2년 후에 이들이 다시 또 공격을 한 거예요. 이제 그때는 진짜로 너무 강하게 포위를 해가지고 다 굶어 죽게 생긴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호람이라고 하는 북이스라엘의 왕이 엘리사에게 핑계를 대는 거예요. 우리가 엘리사 말만 믿고 있다가 이렇게 망하게 됐다. 내가 엘리사 죽여야 되겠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엘리사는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됐어요? 막 사람들이 막 굶어 죽게 생겼고, 막 자기 애기를 삶아 먹을 정도가 되고, 막 서로 내 애기는 내놨는데 왜 네 애기는 안 내놓느냐고 막 서로 그냥, 이건 완전 인간 이하의 상황이 된 거예요. 너무 굶주리니까. 그런데도 참고 견딘 거예요. 문둥이 네 사람이, 야, 우리는 기왕 죽을 몸인데 이렇게 성 안에서 굶어서 죽느니 나가서 얻어먹다가 죽는 게 낫지 않냐. 적군 앞에 한번 가보자. 나가봤더니 싹쓸이가 된 거예요. 다 죽고 다 도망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칼날을 이렇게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기적으로 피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문에서 신하 한 사람이 <clears throat> 아주 저주를 했어요. 그런 일이 일어나면은 우리가 손에 내 손에 장을 담가라 그러잖아요. 그 말을 했다가 이게 완전히 해방이 된 사건을 알고는 백성들이 그 사람을 짓밟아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열왕기 이 하 6장 7장의 이 사건을 통해서 뭘 보여주느냐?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 선대하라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하나님 책임지신다. 할렐루야. 세 번째, 34절 하반절에 보면 연약함 가운데 강하게 되어 승리했다. 이건 완전히 전화위복과 역전승을 거둔 사건을 성경에서 교훈하는 건데, 이 얘기가 바로 히스기야 왕의 내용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 하 18장, 19장, 20장에 나오고 또 이사야서 38장에도 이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게 뭐냐? 히스기야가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는데 한 가지 위협이 저 앗수르가 항상 쳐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히스기야에게 병이 들어요. 죽을 병이 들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개인의 문제만 아니라 이 나라의 운명이 지금 아주 너무나 긴박한 상황에 그가 이사야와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이 선한 행위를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면 살려달라고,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서 15년 연장하셨잖아요. 그때가 한 40여 세쯤 됐어요. 가장 전성기 때 사람이 죽는 거예요. 왕이 죽는 거예요. 그 나라 끝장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간곡히 그 당사자와 주의 종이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 주셔가지고 이사야를 통해서 내가 15년 더 살게 하겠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앗수르가 쳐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이들은 백성들에게 이미 다 그 여론몰이를 해가지고 히스기야가 무슨 힘이 있다고 너희들은 히스기야 의지하고 있냐, 빨리 항복해라. 그런데 히스기야는 딱 침묵을 지키고 있으니까 백성들이 전부 히스기야 편에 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 약한 것 같아도 강한 거예요. 그리고 그 적군에게서 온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 성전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형편을 보십시오. 우리가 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사야와 함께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다시 기적을 주셨어요. 적군의 진영에 막 무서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들이 연합군이 쳐들어온 줄로 알고 스스로 도망갔어요. 혼비백산에서 서로 싸우고 이래가지고 그 벤하닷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아람의 왕이, 앗수르의 왕이, 산헤립이라고 하는 앗수르 왕이 도망가가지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는데 아들한테 암살당해요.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이 적을 이렇게 물리쳐 주셨는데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어 승리했다라는 것이 아주 100% 들어맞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죽을 뻔하다 살았고, 살아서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 없었는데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적군을 이렇게 완전히 섬멸해 주시고 그 왕까지도 돌아가서 자기들 내분 분열로 망하게 하셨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끝으로 35절 네 번째는 부활을 체험하고 믿었다 그랬어요. 이 구약시대에 부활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런데 이미 하나님은 부활 예표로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였다 그랬어요. 이 사건이 두 번 나와요. 하나는 엘리야 시대에 그 엘리야를 공개했던 사르밧 과부가 있잖아요. 이 사르밧 과부의 집에 가서 그냥 공개를 자기들 마지막 먹고 죽으려고 하는 떡을 자기한테 달라고 해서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그들이 그 가뭄 속에서 함께 살았는데 계속 기적이 일어나서 어느 날 그 집 외아들이 죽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종을 이렇게 공개했는데 결과는 죽음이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그 아이 위에 세 번을 엎드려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살아났어요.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게 부활이라는 거예요.
또 시대가 흘러서 열왕기 하에 보면 그 사장에 그 엘리사를 공개한 여인이 있어요. 수넴 여인이라고. 귀부인인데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모셔가지고 식사를 제공하고 나중에는 아예 공부방까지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기거하면서 공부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엘리사 선지자를 공개했더니 그 여자를 보니까 뭔가 주고 싶은데 소원이 뭐냐? 그러니까 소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 알려주기를 그 여자는 자식이 없습니다. 내년 이맘때쯤 자식 날 거다. 다 하나님 주신 영감이지 엘리사가 지멋대로 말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식이 낳는데 이제 잘 뛰놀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고 하더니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남편한테까지도 안 알리고 엘리사한테 쫓아간 거예요. 내 아들이 이렇게 죽었습니다. 엘리사가 지팡이 가지고 가서 얹어라. 이 여자는 끝까지 엘리사가 직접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집에 와서 엘리사가 그 아이 위에 코는 코대로, 눈은 눈대로, 팔은 팔대로 다 맞춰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을 때 그 아이가 살아났어요. 그 두 번째 부활의 예표를 하나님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 밑에 있는 말씀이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심한 고문을 당하다가 죽었다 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건 구약 성경을 아무리 봐도 이런 일이 없어요. 이건 어디에 나오냐면 중간 시대에 있었던, 그러니까 말라기 이후에 예수님 이전 그 BC 시대에 400년간을 중간 시대라고 그래요. 거의 공백이에요. 성경에 내용이 없는데 바로 외경에 나와요. 이 마카비서가 상하가 있어요. 더 많아요. 뭐 3서, 4서, 5서, 6서 쭉 있는데 그래도 천주교에서는 그걸 정경으로 인정하는 것이 마카비 상하 1, 2서를 인정해요. 거기 보면 이런 사건이 나와요. 엘리아살이라는 사람을 심하게 박해를 해요. 그래도 그는 굽히질 않아요. 그러고 나니까 그 어머니를 또 그렇게 고통을 주고 또 그 일곱 형제에게 그냥 별의별 고문을 다 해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그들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마카비하 7장 9절에 우리를 죽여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 우리 다시 살리신다. 그래서 어떤 고문을 당해도 어떤 고난을 당해도 우리는 당신들 말 듣지 않고 죽음을 불사하겠다. 그런 구절이 나와요. 바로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심한 고문을 당하다가 죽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유다서나 베드로서나 이 히브리서에 읽으면 이런 외경이 그런 사건들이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개신교는 그것이 너무 여러 가지 그 성경 중심에서 벗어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정경으로 안 받아들였지만은 그 신약 시대에 초대교회 때는 그게 다 같이 혼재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교훈이 될 만한 것들은 이렇게 베드로도 유다도 히브리 기자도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아무튼 중요한 건 이 네 번째 주제는 부활이라는 거예요. 부활을 믿으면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